Have yourself a merry little Christmas. 여러분 생각입니다. 갑자기 웬 캐롤을. 성탄의 열기를 주말까지 남겨야죠. 한파 때문에 엄청 추운데요. 지난 한 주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불 속에서 살펴봅시다. 바로 들어갑니다. Go go! 가족들과 따뜻하게 보내야 할 연말. 불화가 계속되는 가정이 있습죠. 베컴네 집. 베컴 부부 요즘 잘 나갑니다. 십일월에 찰스 국왕한테 기사작위 수여받았죠. 십이월엔 베컴이 공동 구단주인 마이애미 씨에프가 리그 우승. 빅토리아도 넷플릭스에서 다큐가 공개되는 등 기세가 아주 그냥. 이런 상황에 큰아들 브루클린과의 불화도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죠. 베컴 부부가 브루클린의 인스타를 언팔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또 브루클린도 엄빠 인스타 언팔. 이 소식에 그나마 관계를 복원하고 싶어했던 셋째 아들 크루즈가 부모님이 그렇게 하실 리가 없다며 부정. 알고 보니 자기도 브루클린에게 차단이 되어 있었다죠. 둘째 아들 로미오도 차단. 얘 이미 브루클린 전 여친을 집에 들이면서 브루클린과의 관계가 틀어졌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브루클린은 아내 니콜라와 지난 여름 두 번째 결혼식을 올렸었는데 이게 둘의 관계가 아주 단단하다는 메시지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브루클린은 가족들을 싹 다 차단하고 요즘 핫소스 사업하죠. 그걸 틱톡에 올렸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되자 트리를 만들고 셋째 크루즈가 기타 띵가 띵가, 딸 하퍼는 편지를 쓰는 모습을 공개한 베컴. 브루클린은 처갓집 가서 이런 사진으로 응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니콜라네 집이 엄청 부자가 아니었다면? 본 영상은 Surfshark 브이피엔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브이피엔이 뭘까요? 인터넷은 광활하지만 사실 못하는 것 투성이. 이 페이지에 접속할 수 없다는 웹사이트, 해당 국가에서 못 보는 유튜브 영상들, 이 모든 걸 해볼 수 있다면? 방법은 간단합니다. 모바일 피씨 어떤 환경에서든 Surfshark 브이피엔을 다운받고 클릭 한 방이면 미국, 일본을 비롯 전 세계 어디로든 갈 수 있다는 거. 무려 사천오백 개 이상의 서버, 백사십 개 지역으로 말이죠. 특히 요즘 에이아이 많이 쓰시죠. 해외에서 막힐 때가 빈번한데 그때도 역시 Surfshark 브이피엔 켜고 띡. 게다가 가뜩이나 요즘 여러분의 개인정보도 줄줄 새고 각종 스팸의 해킹, 컴퓨터엔 악성 코드까지 잔뜩. Surfshark 브이피엔은 유무선할 것 없이 보안을 완벽하게 걸어 잠궈 줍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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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중요한 거. 자, 들어갑니다. 삼백삼 호애가 치킨을 시켰는데 없어졌대. 배달한 라이더는 총을 맞았고. 대체 어떤 새끼가 치킨 시킨 아이의 마음을 뭘로 보고. 라이더의 기억으로 잡을 겁니다. 이십구 층, 구 층, 승강기는 하나. 처음에 구 층으로 갔다가 육 층. 웬 옆집 현관문이 열렸어요. 잠깐. 뒤에 공범이 있고. 그 치킨은 제 겁니다.
뭐야? 그래서 잡았냐?
No.
요즘 걸핏하면 털리는 개인정보, 누구라도 당신을 사칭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도 집구석도 예외가 없죠. 이런 아사리판 Surfshark 브이피엔으로 철통방어 해보세요. 더보기란 링크 서프샤크 닷컴 케이지에서 또는 결제시 쿠폰코드 케이지를 입력 후 추가 사 개월 무료 혜택까지 Surfshark VPN. 위키드 포 굿 이후로 좀 삐걱인다는 소문이 돌았던 커플 아리아나 그란데와 에단 슬레이터. 이 소문은 바로 이 뉴스쇼 인터뷰 때문이었죠.
What was it like working with your, your girlfriend every day?
자, 답변을 예상해 보십시오. 큐.
Well, I, I mean, the entire cast is incredible, and Ariana's brilliant, um, and, and Cynthia is, is remarkable, and so getting to watch those two women perform at such a high level from up close.
Yeah. Yeah.
음, 동문서답 오지구연. 이러다 보니 혹시 결별한 거 아닐까? 이런 소문까지 나왔는데 여전히 건재하다는 소식입니다. 이렇게 에스엔엘 촬영장 대기실까지 와서 연인을 응원하고 있고 새해도 함께 맞을 거라는 두 사람. 연휴 내내 집에 함께 있는 모습도 이렇게 공개를 했네요. 아리아나 그란데는 연기 활동을 이어가는 한편 내년 여름부터 새 앨범 이터널 선샤인의 투어를 진행할 예정이고 하반기엔 코미디 영화 미트 페어런츠 포로 벤 스틸러, 로버트 드니로와 앙상블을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성탄절에 꼭 만나야 되는 사람 있죠? 맥컬리 컬킨! 저도 이맘때 꼭 어릴 때 본 것처럼 비디오 테이프로 돌려보는데요. 얼마 전 에스비에스 박하선의 시네타운에서 맥컬리의 비화 쫙 풀어드렸으니까 꼭 다시 듣기로 들어보시고요. 요 맥컬리가 얼마 전 나홀로 집에의 속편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나이든 케빈이 호라비처럼 사는데 자녀가 있지만 사이도 안 좋죠. 그러다 아들을 집에 두고 떠나면서 엄마한테 전화해서 이제 엄마가 이해가 되네요. 그때 경험이 나를 만들었어요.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 아들이 아빠 케빈을 내쫓고 함정을 설치합니다. 하지만 케빈도 다 알아차리죠. 전문가니까. 그렇게 대결을 벌이게 되는 겁니다. 어, 이게 나올 리가 없겠죠. 이에 크리스 콜럼버스 감독은 이미 이런 아이디어가 육백 개나 있었다. 그동안 영화들은 이 편까지 말곤 다 형편없었다. 이십 년 만에 출소한 도둑 콤비가 케빈에게 복수를 다짐하는 내용도 있었다. 그 무렵 케빈에게도 비슷한 나이의 아이가 있었고 그 아이가 도둑들과 한판 붙는 거였지만 문제는 캐스팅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전 일, 이 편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거 볼게요. 스눕독이 주최한 넷플릭스 엔에프엘 크리스마스 경기 하프타임 파티, 일명 홀리데이 하프타임 파티가 대박을 쳤죠. 스눕독은 자기 명곡들과 크리스마스 캐럴을 더한 정말 멋진 쇼를 선보였는데요. 처음엔 스눕독의 절친인 마사 스튜어트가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들려주는 걸로 시작해서
'Twas the halftime on Christmas, and excitement filled the place.
게스트가 컨트리 슈퍼스타인 레이니 윌슨, 안드레아 보첼리와 아들 마테오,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케데헌의 헌트릭스,
On the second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said to me.
Gonna be, gonna be golden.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Merry Christmas!
특히 이번 쇼가 슈퍼볼 하프타임 쇼보다 낫다는 평이 지배적이었는데요. 닥터드레, 에미넴, 켄드릭 라마, 피프티 센트, 메리 제이 블라이즈와 함께 섰던 그 무대보다도 정말 훨씬 볼만했네요. 여전히 아이콘임을 증명한 스눕독. 얼마 전엔 피다 남은 약초 꽁초로 예술품을 만들어 수십만 달러에 낙찰시키기도 했습니다. 매해 성탄이 오면 전 세계를 상대로 수금에 들어가는 가수 머라이어 캐리가 좀 더 돈을 벌게 될 예정입니다. 전 인류의 크리스마스 히트곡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의 표절 소송 때문인데요. 이 년 전 앤디 스톤과 트로이 파워스가 자신들이 머라이어보다 동명의 곡을 오 년이나 먼저 냈고 컨셉도 비슷하다며 이천만 달러를 요구. 그러나 미 연방은 이 소송을 기각했었죠. 뿐만 아니라 판사는 소송을 제기한 두 사람에게 구만 이천 달러가 넘는 제재금을 지급하라고 명령. 사건에 연루된 다른 이들도 소액을 지불하게 되었으니 토탈 십일만 달러에 달합니다. 여기서 제재금이란 법원이 절차 및 징계적으로 주는 금전적 제재로 이런 근거 없는 소송에 억제가 필요하다는 논리로 부과한 것이죠. 성탄 따뜻하시겠습니다. 자, 여기서 머라이어 캐리가 매년 겨울 한두 달 동안 얼마를 버는지 궁금하시죠? 포브스지에 따르면 이 곡 저작권료만 삼백만 달러, 한화 사십억이 넘고요. 여기에 매년 하는 공연 수익, 스트리밍 더하기 광고 및 브랜드 콜라보 같은 부가 수익을 포함하면 칠백만 달러에서 천이백만 달러, 한화 백억에서 백칠십억 사이를 매년 번다는 거. 세상에서 첫눈과 크리스마스를 가장 기다리는 사람이 누군지는 정해졌습니다. 제게 에이치비오 최강 가짜 드라마가 뭐냐고 물으면 석세션을 꼽지만 거의 비등비등할 정도로 끝내주는 드라마가 바로 더 와이어입니다. 아니, 어쩌면 더 훌륭한 점도 있죠. 이 드라마에서 지기 소보트카 역으로 인상적인 연기를 펼친 배우 제임스 랜슨이 사십육 세의 나이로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사망 장소는 자택 별채였고요. 엘에이 카운티 검시관 사무소의 공식 기록상 사인은 행깅, 즉 목을 매달았으며 외상이나 타살 혐의는 전혀 없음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제임스는 아내 제이미, 육 세 아들 잭, 사 세 딸 바이올렛이 있었으며 아내 제이미가 인스타를 통해 천 번도 넘게 다시 사랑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제임스는 그거 챕터 투, 블랙폰, 블랙폰 투 등의 영화들, 드라마 보쉬, 포커페이스 등등 좋은 작품으로 팬들을 만나왔으며 해당 가족들을 위한 온라인 모금을 통해 지금 십구만 달러 이상이 모여 있습니다. 사십 대에 이런 일이 일어난 점에 대해 아무래도 많은 팬들은 과거의 트라우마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천구백구십이 년 본인이 열두 살 미성년자였던 당시 연기 과외 교사인 티모시 루알로로부터 장장 육 개월 동안 메릴랜드주 피닉스에 있는 어릴 적 살던 집에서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성적 학대를 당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걸 밝힌 게 이천십일 년이었고요. 밝힌 방법도 인스타에 올린 장문의 편지 형식이었습니다. 이후 제임스는 맞서 싸울 준비가 되었다며 볼티모어 카운티 경찰에 신고를 해요. 하지만 공소시효가 만료되었기 때문에 수사할 수 없다 라는 것이 경찰의 입장. 당연히 형사처벌이나 민사로도 이어지지 않았으며 제임스도 이걸 아쉽지만 이게 현실이다 라고 씁쓸하게 말한 적이 있죠.
제임스는 이걸 스캔들로 소비하지도 않았고 그냥 담담하게 말했는데 이런 개인적 상처가 약물과 알코올 중독 문제로 이어졌고 이십 대 후반 들어 간신히 회복한 바 있습니다. 이러니 아마도 장기적 트라우마가 남았을 가능성이 있다. 팬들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연기력 좋고 성격 솔직하고 좋은 배우였는데 매우 안타깝습니다. 한편 감독과 동료 배우들이 공개적으로 애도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특히 두 편을 함께 작업한 션 베이커 감독은 친구야, 네가 너무나도 그리울 거야. 더 와이어에 함께 출연한 웬델 피어스도 X를 통해 형제여, 곁에 있어주지 못해 미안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벤 애플렉과 스티븐 스필버그가 상종도 안 하는 이유 혹시 알고 계셨나요? 감독 겸 배우 겸 각본가 마이클 빈더가 한 팟캐스트에 나와 그 썰을 풀었는데요.
Who was it set this up? I don't know.
이 사람이 마이너리티 리포트에 출연했던 이 배우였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No, I made this movie called Man About Town for Lionsgate with Ben Affleck. It's really interesting. I had written it for Steven Spielberg.
Wow.
He saw me in The Contender, and he put me in a Minority Report, and then I showed him The Upside of Anger, which I was editing. And he said, we gotta do something together. I want you to write something for me. And then Ben Affleck comes to my editing room and watches Upside of Anger. He says, I wanna do your next movie. I said, well, I'm doing this, uh, movie, that Man About Town at DreamWorks. He said, I know, I wanna do it. I haven't even read the script yet, but I wanna do it. I said, okay. I call Steven. Steven says, no. Can't do it with him. I love both these guys, but and they're both smarter than me, but they both kinda acted like idiots, and so did I. So Steven says, Mike, let me tell you something. One time, he was going with my goddaughter, Gwyneth, and we all went on a trip to Spain, I believe it was. And my son was a little boy, was playing in the pool, and he got out of the pool, and Ben came in fully dressed, and my son th- pushed Ben into the pool. Ben got really mad at him, and he came out of the pool, and he picked him up, and he threw him back into the pool and made my son cry. I said, okay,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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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does this have to do with anything? He goes, I just don't like to work with him. Ben calls me up. He goes, did Steven Spielberg tell you I threw his kid in the water? He just what he said. I said, no, who? Uh, no, he didn't say. Yes, he did. <laughs> So I call Steven back. I go, listen, I really think I want to use Ben. He's the right guy. <laughs> He goes, okay, use Ben. Next morning, I get a call from my agent. DreamWorks is dropping the picture.
그렇게 벤 애플렉만 데려다 만든 이 영화 어떻게 됐을까요? 폭망해서 바로 디비디로 직행했습니다. 참 헐리우드 영화판도 사람 사는 데예요.
한때 인기 있던 아역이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지거나 몰락하는 경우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번엔 특히 가슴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아동 청소년 전문 채널 니켈로디언. 여기 방영작 중에 네드의 학교에서 살아남기라는 이천 년대 하이틴 시트콤이 있어요. 국내엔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 인기 높고 팬도 많아서 시즌 쓰리까지 잘 갔고 이 작품에 추억이 있는 사람들도 많죠. 여기 나왔던 조연 캐릭터인 마틴 역을 배우 타일러 체이스가 맡아서 인기가 꽤 있었는데요. 이 배우가 얼마 전 노숙자로 발견이 되어서 화제입니다.
Wait, didn't you play? Did you play on Disney Channel?
Nickelodeon.
Oh, Disney Nickelodeon. What show is it again?
Nancy Classified School Survival Guide.
Oh yeah, you were that kid on it, huh? Yeah, yeah, yeah.
Yeah.
Um, I remember you.
Tyler Chase.
Yeah.
타일러는 캘리포니아 길거리에서 노숙을 하면서 모든 단체의 재활치료 제안을 거부하고 있었다는데요. 해당 관할 경찰에 따르면 경찰관들도 타일러를 잘 알고 있고 항상 예의 바르고 협조적이라고 합니다. 이 소식이 확 퍼지면서 옛날 아이들 하키 영화인 마이티덕이라고 있어요. 진짜 인기가 엄청나서 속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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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즈니에서도 팬 행사를 아직도 열어주고 있고 엔에이치엘에서도 종종 기리는 이벤트가 열리는 정말 레전드급 영화입니다. 근데 여기서 골키퍼 역할을 했던 숀 와이스가 나서서
Oh man, I'm gonna die. I'm gonna die. Hey! Oh, guys, would you nice knowing you, Goldie. Oh, please, no.
내가 재활센터에서 일하고 있는데 방도 주고 타일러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게 돕겠다고 나섰고요. 사실 숀 와이스도 이천 년대 중반부터 약 절도 노숙으로 몰골이 엉망이어서 팬들에게 충격을 줬었고 팬들과 동료 배우들까지 나서서 재활시켜주고 생활 지원해줘서 정말로 재활에 성공했고 아예 자선단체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활시설까지 와본 타일러는 거절했죠. 함께 출연한 시트콤의 주연이었던 데번 워크하이저 또한 드라마 끝나고 이십 년 넘게 타일러를 못 봤다. 지금 모습을 보니 속상하다. 그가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 라는 입장을 냈네요. 사실 작은 뉴스가 하나 있긴 했습니다. 작년 구월쯤 어떤 인플루언서가 타일러를 길에서 발견하곤 고펀드미로 모금 운동을 시작했는데 체이스의 모친이 바로 페이지를 폐쇄하면서 이 아이에게 필요한 건 돈이 아니라 치료다. 그런데 지금 거부하고 있다. 핸드폰을 사줘도 하루 만에 잃어버린다. 라고 밝힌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진짜 행동으로 먼저 옮긴 사람이 있었죠. 시트콤에 함께 출연했던 다니엘 커티스 리인데 영상을 보고 팔십 킬로미터를 운전해서 길거리에서 타일러를 찾았고 같이 산책한 뒤 피자를 한 판 먹고 한 모텔에 체크인 시켜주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I, I'm gonna come back and, and holler at you, man, and we'll talk more about uh, trying to get that uh, situation squared away so we can do the rehab or whatever we need to, okay?
Okay, thank you so much.
Okay? G- give me a hug, man. Love you, brother. Love you, man.
I love you too.
So happy to see you, dude.
하지만 타일러는 얼마 못 가 다시 크리스마스 이브부터 길거리로 나왔고 쇼핑몰을 서성거리고 있었는데요. 팬들이 자켓을 사입히면서 기도를 해주기도 했네요. 한 가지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방을 잡아준 친구 다니엘이 밝혔는데요.
We got Tyler shelter. Everyone's happy. Tyler's happy. Just that night, I receive a call from management. They're upset.
The door is left open. Why is there a microwave in the tub? The refrigerator's turned over. I just feel so devastated. I, I'm at a loss. And his family told me that they had tried the, the hotel thing before and it didn't work.
도움이 절실하지만 도대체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타일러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은 타일러 자신뿐이 아닐까 싶습니다. 라고 생각한 그때 어떤 재활센터에서 두 사람이 찾아가 타일러와 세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눴고 병원에서 격리 치료를 받기로 합의, 지금은 치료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헐리우드의 온정을 느낄 수 있었던 크리스마스였네요. 메건 마클과 해리, 이 둘이 운영하는 회사 사람들이 워낙에 다수 갈려나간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번엔 좀 큽니다. 부부의 핵심 홍보 책임자였던 메러디스 메인지가 취임 후 약 십 개월 만에 사임했거든요. 이걸로 열한 번째 홍보 책임자가 교체되는 것인데 메러디스는 이 십 개월 안에 엄청난 일들을 해냈죠. 메건의 팟캐스트를 띄우고 티비 프로그램들을 런칭했고 해리의 자선 활동도 컨트롤했습니다. 해리 메건 부부는 메러디스만 교체한 것이 아니라 아예 에이전시를 통으로 바꿨다고 전해지고요. 지난 여름엔 부대변인 언론 담당관, 개인 비서실 직원 두 명 등 총 네 명의 직원이 관둔 바 있습니다. 결국 언론이 확인해보니 부부의 회사 아치웰 재단에서 직원의 육십 퍼센트가 해고되었다는 걸 발견. 아마도 비용 때문에 직원 수를 줄일 수밖에 없었던 게 아닌가. 이 회사가 자금난에 시달리는 것으로 예상된다. 라는 보도가 나왔죠. 뿐만 아니라 아치웰 재단은 공식 순위나 재정 건전성 평가 대상에도 오르지 않는 등 데이터나 회사 구조가 불명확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부부는 아치웰 재단의 이름을 아치웰 필란소로피즈로 바꾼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망할 것인가 흥할 것인가, 버틸 것인가, 아니면 성으로 기어들어갈 것인가 두고 보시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추천 영상들이 있습니다. 스필버그 감독의 신작 디스클로저 데이 분석 영상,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신작 오디세이의 공식 예고편 분석, 로봇 기술이 사람을 일으키는 기적을 보실 수 있는 요 영상 꼭 필히 관람해 주시면 좋겠고요. 와, 진짜 추워요. 감기 조심하시고 올 한 해 끝까지 잘 버텨봅시다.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
Babe. Oh, tell me all your secrets. You know that I'll keep them with me. Feels like you're up in space. I'm in the Milky Way while you're down on Earth. You look up to me. Do you know my worth? Every day you